자, 오케이. 요번에 페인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페인이고, 어디 보자. 550원입니다. 시작할 때는 못 갈 것 같기 때문에, 일단, <coughs> 공중캐 없는 사람들은 앞에 대기해주세요. 스킵하고, 공중캐 있는 사람들이 뒤에서, 좀 막아드리도록 할게요. 깔아주고, 오케이요. 스트롱 해주고. 공중캐 있는 사람들은 좀 같이, 그치. 오케이, 좋았어. 같이 좀, 막도록 합시다. 일단 달려오는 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스킵해주고, 우리 페이 쭉 깔아주면 될 것 같아요. 역시나 앞에다 깔고, 시작하도록 합시다. 스카 요원이구만. <laughs> 란돈이도 해도지를 준비했다고? 이따가 다 끝나고 괜찮으면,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페인 2명, 노움했습니다, 이미. 야, 근데 겁나 많이 찍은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영상 개수가 별로 없냐? 엄청 많이 찍은 것 같은데 내 느낌은 10개는 찍은 것 같은데. 스킵하고, 구름이 만들어 온다고요? 근데 중요한 건 같이 들어와야 돼. 구름이는 시간이기 때문에 같이 들어오기가 좀 힘들 수도 있어. 지금 시간은 여유를 많이 줬기 때문에. 그냥 공중 대참사 한 번이면은 괜찮아. 왜냐면 공중 대참사 보통 하루에 요즘에 한 3번 났거든요. 3번 나면은 거의 한 2시간 날라간 거야. 죽을 맛이야. 근데 오늘 한 번이면은 좋은 편이야. 외국민은 했습니다. 오늘은 좀 좋게 흘러가는 편이에요. 그래도 요즘 대참사 몇 번 해가지고 충격을 받아서. 자, 저도 일단 페인 깔아주도록 할게요. 깔아주고 스킵. 400원. 오케이. 여러분들 공중 대참사가 나면은 영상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다들 좀 조심해야 됩니다. 심지어 업그레이드까지 했네. 조심하려고. 나도 그럼 같이 해주지. 오케이. 너희 업그레이드 동참하마. 녹아버리는데? <laughs> 자, 어쨌든 이제 그렇고, 일단 페인, 업그레이드 가격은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벌써 2단한 친구도 있고, 오케이. 일단은, 몇 웨이브까지는 좀 스킵해도 되려나? 몇 웨이브까지 넘어갈까요, 여러분들?
25? 페인 그렇게 안정빵인가? 그래? 20? 25? 사스케는 좋습니다. 사스케는 뭐 거의 뭐 최강 수준이지요. 15, 24? 그래요. 여러분들 믿고 25웨이브까지 스킵으로 넘어갈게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자, 오케이, 여러분들 28웨이브 왔습니다. 일단 에어 지나가고 있고, 오케이. 자, 일단 28웨이브에서 어디 보자. 일단은, 진격의 나올 거야. 아, 페인 봐봐. 와, 씨, 대박이다. 야, 씨. 어마어마한데? 오, 잠깐만, 뛰어 넘어가고 있습니다. 800? 800피에 뛰어 넘어가고 있는데, 800p는 일단은, 그냥, 좀 넘겨보도록 할게요. 좀 더 볼게요, 여러분들. <laughs> 자, 28웨이브. 오, 또 넘어갑니다. 1000p. 1000p는, 좀 더 지켜볼게요. 자, 일단 페인입니다. 페인은 일단은 다들 max rank, 일단 레벨 올린 것 같고, 업그레이드 한 것 같고, 어디 봅시다. 2000p. 자, 일단 넘어가면서 1700. 자, 아까 뭐 1000p도 넘겼는데, 잡았습니다. 오케이, 넘겼고. 자, 오케이, 일단은, <laughs> 반 억진, 이제 이거는, <laughs> 4000, 4000p. 30웨이브 넘어왔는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자, 기억이 안 나는데, 솔직히, 로드웨이브의 패배, 였나요? 좀 솔직히 말해갖고 좀 패배가 생각보다 빨랐어요. 이게 확실히 아까 채팅창에 나온 것처럼 공속이 좀 9초여서 27에서 28인데 제가 볼 땐 뭐 27이 맞는 것 같아요. 27에서 일단 솔직히 말해갖고 지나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27 또 나왔네요. 27에서 지난 것 같고, 좀 생각보다 조금 데미지 200이면 그래도 30 웨이브는 좀 넘을 줄 알았는데 공속 9초가 좀 크긴 큰가 봅니다, 여러분들. 좀 많이 넘어가네요. 페인 좀 아쉬운데, 근데 뭐랄까 이펙트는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좀 오우 씨, 하늘 날아가고 다 같이 하늘 나니까는 오우 씨, 장관이야 이것도. 페인이 만화에서 어떤가요? 겁나 강한가요? 저도 만화에서 봤던 것 같긴 한데 나루토에서 워낙 오래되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죽었다고? 아, <laughs> 아, 페인 죽었다네요. 죽어가지고 그런지 좀 약하게, 좀, 표현된 것 같네요. 페인 만화에서 졸렬히 앞에 파괴야. 어쨌든 저기 만화에서 죽은 캐릭터라네요. 사망하셨네, 만화에서. 어쨌든 이제 자, 오케이, 일단 뒤에 거 지우고 이제 끝냅시다. 조금 녹화를 늦게 눌러갖고 좀 시간을 어떻게 끈 면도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오케이. 조금 그래도 여유있게 좀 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공중 대참사보다도 페인 대참사가 낫네요. 오케이, 자, 일단 먹을 구름이는 먹도록 하고, 살짝 아쉽죠. 저도 아쉽고. 오케이, 일단은 천천히 가면서 Yes. 33웨이브까지 간 거 아닙니다. 27웨이브쯤에 원래 죽은 겁니다. 마무리되면서 오케이, 자, 페인은 여기까지. 뿅.